진짜로 머리가 정상인 사람들의 회의, 찐 정상회의입니다. 이 주의 가장 핫한 현안을 분석해보는 시간, 일부 돌직구 시간인데요. 오늘은 저희가 지난주에 예고해드렸던 대로 사칠 서울시장 보궐선거 결과에 대해 분석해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지난주 저희 방송에서 발목 잡힌 두 분이 자리를 해주고 계시는데요. 유용화 한국외대 초빙 교수님 그리고 이은영 휴먼앤데이터 소장님 나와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아, 지난 한 주 그야말로 뭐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였다.
음,
이렇게 정리가 되지 않을까 하는데 무서운 민심을 좀 확인해 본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선거 다음 날 결과를 보는데 그 지도로 표시된 그 색깔들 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요.
깜짝 놀랐어요.
음, 음.
이 정도일 줄은 영 대 이십오.
음.
그야말로 완패였는데 예상하셨나요?
근데 질 거로는 좀 어렵고 질 수도 있다라는 건 예상했는데 그 격차 부분에서는 조금 저도 놀랐습니다.
네.
네.
음, 정말 모든 구에서 완패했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네.
이 사람이라는 게 감정이니까 참 아직까지도 받아들이기 힘든 과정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요.
네.
그러나 이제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잖아요. 설마, 설마 찍겠느냐?
네.
설마 이쪽으로 가서 찍겠느냐?
네.
어?
<laughs> 그래.
아무리 <laughs> 민주당이 싫어도 이 두 번째 칸에 찍겠느냐라는 생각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민주당 지도부가 이제 사과도 하고 또 박영선 후보라든가 김영춘 후보가 여러 가지 얘기들 많이 하고 설마 찍겠느냐 근데 찍었어요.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저희도 맞아요.
또 많이 찍었어요.
많이. 오늘 저희가 주제와 관련해서 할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돌직구 주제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작진 여러분, 오늘 주제 뭔가요?
관행과 오만에 눈 감지 않고 혁신의 주체가 되겠습니다.
오, 민주당이 대패한 진짜 이유.
음.
아, 뭐 주제부터가 돌직구 느낌으로 <laughs> 던져졌는데 이럴 때일수록 참패의 원인이 뭘까 제대로 짚어보면 앞으로의 민심을 좀 돌아보는 계기가 될 수 있는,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이변은 없었고요. 사실 여당이 이번에 패배한 이유가 유독 뼈아픈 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만 아무래도 예상보다 큰 격차. 부산은 뭐 말할 필요도 없을 것 같고요. 서울만 봐도 십팔 점 삼 퍼센트 포인트 차로 오세훈 시장이 뭐 사실상 압승을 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할 말이 없는 게, 그러니까 지난 이천칠 년 대선에서는 투표율이 상당히 저조했어요.
<laughs> 네.
네.
이명박 당시 후보가 대통령 될 때 격차도 물론 컸지만, 그러니까 그때는 안 나왔다라는 거예요.
음.
당시에 민주당 지지자들 이런 사람들이 투표장에 안 나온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오십, 서울 지역만 해도 오십팔 퍼센트인가요? 오십팔 점 삼 퍼센트에 나왔다는 거예요. 나와서 오세훈 후보를 찍었다는 거예요.
네.
어. 이 사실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그러니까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엄중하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정말.
음.
그러니까 이것이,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에서 쇄신책도 내고 막 그러는데 뭐 얘기할 기회가 생기겠지만은 저는 이 상태로 봤을 때는 대선도 상당히 위험하다.
그렇죠. 음.
굉장히 위험하다. 그래서 지금 그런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설마 대선 때는 이번에 그냥 경고나 한 거겠지. 그냥 응징이나 한 거겠지.
네, 경고치고는 많이
Nope.
맞았,
응징이었습니다. 좀 셌어요,
저는
맞습니다.
응징이.
네.
저는 아니라고 봐요.
음, 이번에 저희가 이제 그 투표 개-, 과정을 보면서도 걱정을 했던 게 이렇게 흠결 많은 후보가 당선이 되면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 이거였거든요. 그런데 격차가 저렇게 벌어진 거 보니까 이거는 회초리, 예, 회초리 민심에서도 정말 강력한 회초리를 들었구나. 근데 중반 이후부터 이게 이제 내곡동으로 들어가면서 그 주변에서 그 과거 비비케이가 연상이 된다.
아.
왜 선거운동을 저렇게 하냐.
음.
여, 여당의 후보면 경제 전략 내지는 비전 이런 것들로 해서 지더라도 그렇게 해야지 되는데, 그러니까 지지층 결집 전략이 후반부에 가서는 지지층 부-, 조차도 외면하게 만든 그런 전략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예.
근데 이 소장님, 이번에 민주당의 패배 원인 요인 중에 하나가 이 남자의 변심, 또 오서방의 멀어진 마음 때문이다.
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 사전투표율을 보면은 이 남자가 이제 오세훈 후보를 칠십이 점 오 퍼센트 지지했고 오십 대 같은 경우는 오십이 점 사 퍼센트 지지했어요.
네.
이걸 약간 정서적 단어로 표현한다면 이제 이십 대는 맛 좀 봐라 이거고, 예, 너희들 맛 좀 봐라고, 오십 대 같은 경우는 니네들 이번에 한번 좀 혼 좀 나야 되겠다 요런 정서 차이인 것 같아요.
아하.
나온 결과를 보면은.
음.
그리고 그 이십 대에 대해서 이제 지금 이공삼공 세대를 엠지 세대라고 표현을 하는데 민주당이 이 세대에 대해서 너무 그 접근법이 올드했다.
그렇죠. 아.
옛날에 그 우리는 말이야 이 라떼석, 라떼적인 <laughs> 접근법으로 해서 이십 대, 삼십 대들을 야 좀 참어. 그리고 좀 이거 니네들 몰라서 그래. 니네가 뭘 알아. 막 이런 접근법을 했기 때문에 이십 대들이 이제 맛 좀 봐라. 요걸 좀 때린 것 같습니다. 예.
사실 그동안 젊은 유권자들은 보통 진보 성향이 두드러진다 이렇게들 생각을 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정말 매섭게 돌아섰더라고요.
아이, 그 진짜 잘못된 해석이에요.
네.
어, 제가 이제 대학에서 학교에서 강의를 할 때 이제 광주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쵸.
그럼 제가 백날 얘기해봐야 소용없어요.
네.
광주 관련 영화를 딱 틀어주면 그때 가서 이제 받아들여요. 민주화 운동 하면은 아 진짜 고생했어. 우리 아버지 어머니들이 고생했고. 그러니까 우리가 사일구 혁명 보듯이 우리 이제 참 고생했어요.
그쵸. 예.
정말 우리 인정해요. 역사로. 그러나 그것을 현재의 젊은이들의 삶에 강제할 경우에는 전혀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음,
이 상당히 지금 정치하시는 분들이 잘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엠지세대 얘기하셨잖아요.
그렇군요.
네.
이, 이분, 이 사람들은 이십, 삼십 대는 지금 탈진영, 조금 제가 고급 용어를 쓰면 포스트 모더니즘
<laughs> 그쵸.
네.
현상이라고 볼 수 있는데 탈진영이고요.
예.
탈이념이고 탈정당.
음.
정당 일체감이라고 이제 정당을 해석할 때 탈정당 일체감이에요. 탈지역이고.
굳이 내가 진보다 보수다 뭐 이렇게 규정짓지 않는 거죠.
아니, 별 상관없어요.
그쵸.
그러니까 내가 저도 그래서 아, 어떻게 그 칠십 퍼센트, 이십 대 칠십 퍼센트가 오세훈 후보를 찍었다 그러잖아요.
예. 네.
근데 이제 우리 같은 경우 잘 이해가 안 가요.
그쵸.
설마 진짜 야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뭐 이런 얘기를 하신 분들이 제 주변에 많아요. 어? 이제는 만약에 예를 들면 지금 정치 선거 전략, 대선 전략도 마찬가지인데, 그리고 향후에 민주당이 해야 될 부분도 마찬가지인데 자꾸만 고집하면 안 돼요. 이념을 강제시키면 안 돼요.
네.
음.
반발해요. 젊은이들은 자기 삶, 개인의 삶, 거기에 따라서 이쪽 찍을 수도 있고 저쪽 찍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게 엠지 세대가, 이공삼공 엠지 세대가 우리 그, 우리 기성세대하고 좀 다른 큰 차이점이 뭐냐면 경제 민감층이에요.
네. 아, 그렇죠.
경제에 굉장히 민감해요. 우리 때는 이십 대가 주식을 한다는 거는 도저히 뭐야, 쟤 완전히 이상한 별종이 하나 있네 이런 거였는데 지금 모르는 주린이들이 오히려 별종이 된 세상이 됐거든요.
음.
그래서 이 민주당이 그 경제정책을 펴는 데 있어서 희망을 주는 정책을 펴야 되는데 지금 현재로는 희망보다는 규제 중심의 정책을 펴다 보니까 사실 그 이십 대와 삼십 대도 조금 느낌은 다른데 삼십 대 같은 경우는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어요.
음, 네.
나 서울에서 살아야 되는데 애 키우고 앞으로 한 십 년 이상 살아야 되는데 내가 집을 살 수 있을까? 이 문제에 대해서 이번 선거에서 민주당이 답은 줬어야 되거든요.
네.
근데 전혀 답을 못 주고 오히려 그냥 상대의 그 의혹만 계속 제기를 하니까 눈 감아버린 거죠.
음.
이 세대가.
네.
네.
근데 이 이십 대의 경우에는 이 남자, 이 여자로 뭐 젠더 갈등 문제도 언급이 되고 있더라고요.
네네. 그게 있죠. 있는데 그거는 이제 국정 초기부터 그랬고, 근데 사실 국정 그 이천십칠 년 탄핵 이후에 가장 높은 대통령과 문-, 민주당 정부의 지지를 보낸 게 역시 이십 대예요.
음.
이십 대였고 젠더 이슈가 발생하면서 이제 남자들이 조금 좀 떨어지긴 했지만 그런 부분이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이십 대 남자가 돌아섰다는 게 굉장히 민주당 뼈아프게 받아들여야 되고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촛불혁명을 해석을 할 때 거기서 이십 대들이 경험한 게 뭐냐 하면은 바꿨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나가서 바꿨어요.
그렇죠.
박근혜 이 선출된 정, 권력을 우리가 교체해버렸어요.
그렇죠.
탄핵을 통해서, 그리고 선거를 통해서. 그러니까 이제는 뭐냐면 그래서 국민 주인 시대가 나타났다고
그쵸.
그렇죠.
해요.
예.
국민이 주인이에요. 그리고 주인 행세를 하는 거예요. 이제는 정치 대표자들에 대해서 이제는 뭐 우러러 보거나 뭐 이런 전혀 없어요. 야, 당신네들은 나의 대리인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대리인이 잘 못하면 우리가 나가서 응징하는 거예요.
음.
그쵸. 예.
이번 선거도 마찬가지로 말씀하신 대로 이십 대 같은 경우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자신 있는 거예요.
네.
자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자기 삶의 문제, 특히 부동산 문제,
네.
네.
영끌까지 뭐하는 각종 정책 문제, 이런 부분들이 내 삶을 파괴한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죠.
내 삶을 보장해주고, 국가가 내 삶을 보장해주고 내 삶을 육성해주고 보호해줘야 되는데 국가가 내 삶을 어떻게 뺏어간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당장 나는 취업도 못하고 먹고 살기 힘든데.
음.
저희가 이제 젊은 유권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지금 뭐 이 남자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번 서울시장 보궐선거 결과를 보면요. 그동안 뭐 여당이 믿고 가는 지역들이 있었잖아요.
네.
하, 이 지역들도 전부 다 돌아섰거든요.
네.
굉장히 뼈아픈 기억이 될 것 같아요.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게 지금 오서방이라고 아까 <laughs> 초반에 얘기하셨는데 오십 대 남자 그 서쪽 그, 예, 서남권에 있는 지역의 분들이 돌아섰는데 사실 그 오십 대 남자는 민주당의 그 민주당과 같이 가는 세대예요.
네. 서남권.
이게 이제 팔십육 세대고 끝자락이라고 하더라도 이 뭐 전대협 세대 뭐 고, 고기는 되거든요, 사실. 그래서 민주당과 같이 가는 세대인데 이 세대가 지금 돌아섰다는 건 역시 부동산 문제가 중요하게 작용이 된다고 볼 수 있고요.
음.
특히 그 지역별로 보면은 여기가 이제 관악구로 금천 이쪽은 사실 민주당의 핵심적인 텃밭인데 이번에
어, 그렇죠.
그렇죠.
투표를 보니까 이게 낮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지지층이 투표를 안 했구나. 이거를 볼 수가 있었고 양천, 영등포, 강서, 동작 이런 데들은 지금 재개발보단 재건축 이슈가 되게 있는 지역들이에요.
음.
근데 이거에 대한 해답을 지금 정확하게 해주지 못하니까 이거를 갖다가 이제 결국에는 민주당의 등을 지는 그런 결론이 나온 거죠.
믿고 있었던 지역마저 다 돌아선 뼈아픈 경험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정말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봐야 할 것 같은데요. 민주당의 패배 원인, 뭐 지금까지 이야기를 좀 정리를 해보자면 중도층의 이탈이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민주당을 지지했었던 중도층들 왜 결심했을까요?
그러니까 자꾸만 정치가 정치가 삶의 현장과 또 생활의 현장, 여기서 자꾸만 유리되면서 자기네들끼리만 하는 거예요.
네,
어. 그리고 이제 나중에는 이제 더 결정적인 사건들이 막 나타났었잖아요.
그러네요.
그렇죠. 예.
저는 김상조 정책실장의 사건은 진짜 쐐기를 박은 사건이라고 생각해요. 어.
하하.
음, 네, 맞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그냥 그냥 나가서 민주당 찍어주려고 했던 사람들이 안 나가거나 아유 이번에 응징해야 돼 이렇게 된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그 지금 말씀하신 그 중도층에 대한 게 이제 언론에서도 가장 주목해서 이번 선거 결과 중도층이 복원으로 이렇게 많이 해석을 하시는데, 사실 중도층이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어요.
네. 음. 음.
이게 어떤 층인가. 그래서 제가 빅데이터 스피치 로그, 빅데이터 분석 드린 스피치 로그를 가지고 지난 한 달간을 중도와 중도층이라는 걸로 단어 분석을 해봤어요.
네. 오.
근데 가장 많이 중도라는 단어를 언급한 사람이 누구냐 이걸 봤더니 오세훈, 유성, 유승민, 진중권, 김종인 이렇게 네 명이 나왔고요.
오! 궁금하네요. 그래요?
민주당 쪽에서 그 단어를 많이 했던 사람은 박영선, 김부겸, 김종민이었어요. 근데 이게 보면은 그 민주당 쪽에서의 중도를 언급한 거는 어떤 기조냐면 중도는 없다.
오.
지지층의 결집이 중요하다.
음.
이런 기조에서 그 중도를 언급을 했었고, 그 이쪽 그 야권의 그 인물들이 중도를 언급한 기조를 보면은 김종인 같은 경우는 이번 선거는 정권 심판인데 보수가 심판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중도가 심판하려고 하는 거다.
오, 네.
이런 말을 했고, 그리고 안철수 후보 같은 경우도 그 이공삼공 무당파층, 중도층이 나를 가장 지지하고 내가 힘을 쏟는 데가 될 것이다.
아.
이런 발언을 계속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선거를 임하는 자세부터가 양측이 달랐던 거예요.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중도를 이쪽은 인정을 했고, 뭐 그 실체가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그 층이 우리가 거기에 어필을 해야 된다는 걸 인정을 했고, 그 측을 계속 공, 그 측을 공을 들이면서 그 내곡동 문제가 터져 나왔을 때도 대응을 안 했잖아요.
음. 음. 네.
중도를 의식한 부분이거든요.
음.
근데 민주당은 중도라는 건 없다라는 개념 하에서 지지층의 결집, 우리가 왜냐면 너무 우위니까 정치 지형이 탄핵, 박근혜 탄핵 이후로 바뀌었기 때문에 여기를 결집시키면 된다라는, 그게 어떻게 보면 이 중도층, 그 이공삼공 엠지세대는 무당파층이 많아요.
네.
조사에 따라서는 오십 퍼센트까지 무당파층이 나오거든요.
네.
이 세대가 야 저기 한번 좀 손 좀 봐줘야 되겠다 이렇게 지금 나온 거죠.
아.
지금 그 빅데이터 분석 보면 재밌는 게
이, 네.
어.
그 중도를 가장 많이 <laughs> 언급하는 데가 조선일보가 나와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야 그래 이 지금 선거의 중도라는 거를 계속 생각을 하는 데는 조선일보가 <laughs> 있구나.
네.
우리가 그걸 좀 재밌게 봐야 돼요.
그렇구나.
흥미롭게 봐야죠.
아. 오세훈 시장이 당선된 다음 날 뉴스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서울 전 지역에서 이겼다는 사실보다도 국민의힘이 젊은 층이 좀 관심을 가지는 당이 됐다는 게 훨씬 더 의미 있다. 오, 이런 얘기를 했는데 훗날 민주당이 이런 말을 하지 않으려면 지금부터 노력을 해야 한다는 경고의 메시지를 이번 선거를 통해 아마 확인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찐 정상회의 일부 돌직구 오늘 함께해 주신 두 분, 유용화 교수님 그리고 이은영 소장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 꼭이요.